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시작이 좋다고 하나 마무리가 좋지 않으면 결과 또한 좋지 않을 수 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야 말로 좋은 결과를 얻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이다. 사십팔 년생 마음에 드는 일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는 것이 좋다. 육십 년생 기분 좋은 말을 들으니 기운도 나고 신바람이 난다. 칠십이 년생 유혹을 받게 된다. 말로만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한다. 팔십사 년생 당장 어떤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다음을 기약해야 한다. 구십육 년생 인간관계로 인해서 길한 일이 있는 날이다. 소띠. 어려운 문제가 발생한다. 지금의 문제가 무엇이며 해결 방법은 무엇인지 슬기로운 상황 대처 능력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면 주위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이다. 사십구 년생 자신감과 힘이 넘치지만 전진할 때가 아니니 기다려야 하겠다. 육십일 년생 맑은 하늘처럼 마음이 넓어진다. 갈등하던 상대와도 편안해진다. 칠십삼 년생 자기 자신을 항상 잘 돌아보고 철저한 시간 관리를 해야 한다. 팔십오 년생 생각 없이 말을 한 것이 상대에게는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구십칠 년생 오후 쪽이 더 승산이 있다. 타이밍을 활용하도록 하라. 호랑이띠. 혼자 하는 일에는 한계가 있다. 모두 내 것인 양 가지고 있어봐야 몸은 몸대로 힘들어지고 고민만 늘어난다. 협업 또는 도움을 요청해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오십 년생 여유롭게 즐겨라. 활동적인 레저 스포츠 등을 즐기기에 좋다. 육십이 년생 일이 꼬여도 느긋하게 대처하는 여유를 지닐 것. 칠십사 년생 무관심과 대화 단절은 모든 문제의 근원이다. 먼저 대화를 창을 열어야 하겠다. 팔십육 년생 고생을 끝내고 행복 시작이다. 힘들게 하던 고민거리에서 벗어난다. 구십팔 년생 앓던 이가 빠진 것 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겠다. 토끼띠. 어려움이 없는 나날들이 얼마나 되겠는가. 지금의 시간이 지나면 좋은 결과가 만들어진다. 좋은 기운이 생기고 있으니 좋게 좋게 생각하라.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오십일 년생 가족 간의 불신은 내가 먼저 한 발 양보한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될 것이다. 육십삼 년생 자신의 능력 밖에 부탁을 받는다. 정중하게 거절하면 상대도 이해해 줄 것이다. 칠십오 년생 취업이나 시험에 유리하게 작용한다. 팔십칠 년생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깊은 호감을 느껴진다. 구십구 년생 해야 할 일이 많다. 일의 경중을 파악해서 처리하도록 하라. 용띠. 이일자일 모두 관여하게 되어 평소보다 힘들어지겠다. 자신의 일의 성과가 저조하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다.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것이다.
언젠가 도움받을 날이 오지 않겠는가. 오십이 년생 금전적인 문제는 미루지 말고 빨리 처리하는 것이 좋다. 육십사 년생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만족감을 느낀다. 칠십육 년생 쌓은 인간관계 덕에 좋은 정보를 얻는다. 팔십팔 년생 바쁜 것이 원인이 되어 멀어지지 않게 조심하라. 공공 년생 본격적으로 나가면 목표는 달성된다. 실력을 발휘하여 윗사람에게 뽑힌다. 뱀띠, 큰 성공을 위해 지금의 고생은 당연하다. 새로운 일이 시작고 손이 바쁘지만 모두가 미래를 위해 기반을 다지는 작업이니 바쁘더라도 소홀해서는 안 된다. 오십삼 년생 좋은 경치는 먼 데만 있는 것이 아니다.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육십오 년생 자신의 부주의로 인해 여러 사람들이 난처한 입장에 놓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겠다. 칠십칠 년생 직장인은 상사로부터 문책을 들으니 일처리에 신경을 써야 하겠다. 팔십구 년생 문제가 무엇인지 잘 따져보고 신중하게 대응해야 한다. 공일 년생 남의 불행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많아진다. 말띠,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충분히 보상받는다. 결과에 만족하고 더 이상의 욕심은 없어야 한다. 기분 좋게 지인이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겠다. 오십사 년생 전진할 때가 왔다. 자신감과 힘이 넘치니 유리하게 전개된다. 육십육 년생 계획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 즉흥적으로 일 처리를 하면 망치게 된다. 칠십팔 년생 기쁜 일이 겹치니 집안의 웃음이 가득하다. 구십 년생 기쁜 소식이 있다. 주위 사람들과 함께 하라. 공이 년생 결정을 해야 할 시기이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라. 양띠, 실수는 있겠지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 동료나 직장 상사로부터의 도움으로 원만히 해결 가능하다. 기죽지 말고 용기 백배에서 하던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된다. 오십오 년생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반드시 기쁜 일이 있겠다. 육십칠 년생 희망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는 날이다. 칠십구 년생 진심을 보이면 통할 것이다. 구십일 년생 베풀지 않고 얻으려고만 하지 마라. 공삼 년생 사실을 숨기고 자꾸 피하는 상대 때문에 애태우게 된다. 원숭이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고 의욕도 충만해지고 정신도 맑아 무슨 일이든 해결 가능한 듯하다. 순간 판단력도 좋아지니 추진하는 일에 막힘이 없겠다. 다만 무모한 자신감은 금물이다. 오십육 년생 중요한 때에 돈 문제가 속을 썩인다. 육십팔 년생 기회는 곧 올 것이니 어려울 때일수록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 팔십 년생 가끔은 타인보다는 자신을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다. 구십이 년생 장래성을 생각해야 할 때이다. 오후에 즐거운 일이 생긴다. 공사 년생 신중한 자세로 사람을 대해라. 닭띠, 분수에 넘치면 손해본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실수를 하지 말라. 너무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자기 능력에 맞춰 본분을 지킨다면 무난할 것이다. 오십칠 년생 성급하게 성과를 바라지 말라.
착실하게 진행하면 도리어 길이 열린다. 육십구 년생 새로운 사랑과 교제가 있을 운이지만 약간의 어려움이 따르겠다. 팔십일 년생 친구와 즐거운 하루를 보낸다. 남의 일을 도울 일이 생긴다. 구십삼 년생 직감에 따라가라. 내키지 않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공오 년생 과거에 얽매이면 흉해진다. 대범한 마음으로 나가라. 개띠, 하늘의 도움을 받았다 할 만하다. 막힘없이 진행되는 모든 것들이 그저 신기할 뿐이다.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좋고 뜻했던 일들을 과감히 진행해도 좋다. 오십팔 년생 이제야 비로소 알아차리지 못했던 점을 보게 된다. 칠십 년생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오늘은 머리 회전이 잘 된다. 팔십이 년생 계획하지 않았던 곳에 지출할 일이 생긴다. 구십사 년생 돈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후일 받기 힘들 것이다. 공육 년생 일상적인 이야기는 가급 자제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어라. 돼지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좋지 않다. 주위의 의견을 수렴하여 적용한다면 아무 문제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할 일을 미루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 관리에 신경 쓰라. 오십구 년생 모래를 일구어 황금을 만들게 되니 작은 것으로 큰 이익을 얻게 되는 날이다. 칠십일 년생 하고 있는 일에 전념하라. 연구하는 분야에 있어서 좋은 날이다. 팔십삼 년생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할 것이다. 구십오 년생 기운이 강한 날이기는 하지만 겸허하게 행동해야 더 좋은 결과가 따라줄 것이다. 공칠 년생 친구의 도움으로 난관을 극복한다. 연애보다 생업에 더 신경을 써라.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